해삼 잡아주겠습니다. 해삼 네 마리 정도. 해삼 초회 한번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. 해삼을 썰어주고요. 썰어놓은 해삼은 찬물에 좀 담가가지고 짠기를 좀 빼주겠습니다. 이건 거의 흑삼이네, 흑삼. 야채 한번 넣어주겠습니다. 상추, 양파, 배. 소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간장을 좀 넣고요. 식초, 설탕 살짝 끓여주겠습니다. 끓이는 동안 해삼을 썰어주면 되겠죠. 짠기가 좀 빠진 해삼 네 마리를 썰어주겠습니다. 숟갈로 퍼먹을 거기 때문에 좀 얇게 작게 썰어주면 됩니다. 김 조금 넣어주고요. 이 완성된 소스는 뜨겁지만은 해삼을 살짝 익혀주면은 연해지거든요. 해삼 위에 부어줍니다. 얼음. 해삼초회 완성. 한 그릇이 뚝딱 완성이 됐죠. 받아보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맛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. 들어가는 재료들 보셨죠? 이 여름에